오늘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광훈 목사에 대하여는 정치계는 물론 교계에도 논란이 있습니다. 이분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긍정적인 평가보다 비판의 소리가 더 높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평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좌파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보수 세력을 결집시켜 문 정권이 더 급격히 좌경화하는 것을 막은 데 가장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소위 민족이라는 이념으로 친북 정책을 강하게 추진하는 동안에 북한은 핵과 미사일 개발에만 몰두하느라 북한 주민은 처절하게 굶주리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과 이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에게 삶은 소대가리라는 등 온갖 비하 발언을 해도 한마디 대응하지 못함으로써 김정은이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는 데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하였습니다. 마치 그가 김정은에게 무슨 큰 빚이라도 진 것인 양 소극적 대응을 하였습니다. 칠십 년 한미동맹을 약화시켰고 일본에는 관제 민족주의 수단을 이용하여 적대시하였습니다. 정의와 공정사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저버리고 오히려 정부, 사법부, 민주당 정치인, 그리고 정부 보조금을 받는 단체, 예컨대 민노총, 윤미향 의원이 대표로 있는 정의기억연대 등의 비리가 극심했습니다. 전 목사는 문재인 정부 내내 광화문에서 보수 결집, 자유민주주의 수호, 정부 비판을 위한 태극기 집회를 주관했습니다. 집회를 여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저도 집회에 두 번 참석한 바 있습니다. 예상외로 매우 많은 사람이 참석해 우리나라가 결코 쓰러지지 않겠구나 하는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에 대한 부정적 평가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그가 목회보다 정치에 더 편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신분은 목사입니다. 그가 정치인인지 목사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것이 대-, 지-, 지배적인 여론입니다.
본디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인류의 구원자시며 특히 그분이 이 땅에서 하신 행적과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경건하고 선하게 살도록 일깨우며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의 근본인 성경의 가르침에 충실하여야 합니다. 나약하고 어려운 형편에 처한 사람들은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혼란과 상처를 들고 전능하다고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를, 또 교회를 대표하는 목사에게 찾아옵니다. 특히 지금 사회가 얼마나 경쟁이 치열하고 이기주의가 만연하며 범죄가 많습니까? 목회자의 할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예배 내용을 보면 정 목사는 두 시간 열을 설교하면서 후반부에 가서야 그 나라의 성경 주제 엠마오로 가는 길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전반부 한 시간 동안은 자신이 추진하고자 하는 비즈니스 이야기를 먼저 하였습니다. 그 비즈니스 사업은, 그 비즈니스는 두 번째 문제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으로는 그가 목회자인지 사업가인지 모를 정도로 영리사업에 치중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예배, 예배 설교 전반부에 세 가지 사업에 대해 발표를 하였는데, 현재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등과 같은 천만 명 가입을 목표로 하는 이동통신사 설립이 첫째요. 다른 금융기관과 제휴하여 천만 명 가입을 목표로 다른 그 선교카드라는 신용카드를 출시하는 것이 둘째이며, 병상 오천 개 규모의 복지병원 건립이 세 번째입니다. 저는 이 세 개의 사업이 과연 실현 가능할지 의문이 듭니다. 세 번째 비판은 설교 중에 욕설이 지나치게 많습니다. 물론 사석에서는 화가 나면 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도 인간이기 때문에 완벽함은 기대할 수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공예배 장소에서 특정인들에게 욕설을 거리낌 없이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사월 십칠일 기자회견한 내용을 보면 그는 북한 정권, 정권과 북한 정권을 옹호한 문재인 대통령을, 전 대통령을 비롯한 그 추종자, 추종자들에게만 욕을 했다고 하지만 그는 자신을 부정적으로 취재한 언론, 또 부정적으로 얘기한 정치한, 정치인, 심지어 국민의힘 등 여러 계층을 향하여 욕설을 하였습니다. 아, 농담이겠지만 교회 내 성도들에 대해서, 대해도, 어, 비하 발언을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는 트루만 대통령이 한국전을 일으킨 북한 정권을 향해 son of bitch, 뭐 개새끼라든지 bandit, 뭐 노상강도 등의 말을 했다고 하면서 자신의 욕설을 정당화, 정당화했습니다. 그러나 트루만 대통령의 발언과는, 발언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천만 명에 이르는 남한 국민 모두가 죽을 수 있고 피 흘려 이룬 자유민주주의를, 자유민주주의가 파괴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비판은 유력 정치인과 지나친 밀착 관계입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와 자유가, 종교의 자유가 허용되며, 어, 종교와 정치가 분리된 나라, 나라이며 따라서 신정 정치를 추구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자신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 유력 정치인들과 친분 관계를 맺어 자신의 세를 강화하고 확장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신뢰관계를 형성했던 정치인들로부터 외면당하면 매우 큰 상실감을 느껴 거친 언어로 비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전 목사와 홍준표 대구시장을 포함한 국민의힘 일부 정치인과의 논쟁은 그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건대 정치계는 믿을 만한 조직이 아닙니다. 정치적 이익과 정권 유지를 위해서는 언제든지 등을 돌릴 수 있는 조직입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사랑제일교회 예배에 참석한 국민의힘 최고위원인 김재원 의원과 그가 단상에서 나눈, 교회 단상에서 나눈 이야기는 김, 김 의원이나 전 목사에게 전혀 득이 되지 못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의 사고가 신학적 측면에서 볼 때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전 목사 자신이 선지자라고 하는 소리를 몇 번 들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입니다. 구약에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등이 선지자입니다. 구약 시대에 많은 선지자가 등장했습니다. 미국의 세계적 구약학자 윌리엄 반 게메렌은 그의 책 예언서 연구에서 선지자가 갖춰야 할 일곱 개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포함되는 두 가지가 성령의 권능을 입어야 하며 하나님 백성의 선한 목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언어와 행동에서는 성령의 열매인 온유, gentleness, 절제, 셀프 컨트롤 같은 모습을 찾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선한 목자라기보다는 불같고 과격한 이미지가 느껴집니다. 또한 신약 시대에는 초, 초대교회 시기를 제외하고는 선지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신학적 정설입니다. 왜냐하면은 선지자의 초대교회 당시에는 선지자의 역할이 사도를 도와서 복음 사역을 하는 것인데 요한, 사도 요한의 죽음으로 사도시대가 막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가 어떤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칠 줄 모르는 집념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같은 힘을 가졌으면 하고 부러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의 목회와 추진하, 추진하고자 하는 사업이 단순히 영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안전과 착한 그리스도인, 사회적 약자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종교 지도자도 정치 등 세상의 부조리에 대해 비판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침묵한다면 종교 지도자가 자신이 믿는 절대자나 신을 의지하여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임진왜란 때 서산대사는 칠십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불꽃 같은 불신과 애국심으로 승군을 조직하여 왜군과 싸웠습니다. 선조 임금은 그에게 지휘관의 관직을 하사하였습니다.
그 전투, 전투 과정에서 많은 승려들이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세상의 어두움이 짙어지고 국민의 실망과 한숨이 커져갈 때 우리가 정치인과 종교 지도자가 무엇을 했는지 묻는다면 전 목사의 행동이 상당 부분 정당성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십삼 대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이겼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비리의, 비리 논란의 가장 꼭대기에 있고 여러 명의 측근들이 목숨을 끊는데도 방관만 하였습니다. 그는 부조리와 비리의 창조자입니다. 경기도지사 재직 중에는 북한과 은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두 후보의 표차는 이십육만 표, 퍼센테이지로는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밖에 안 됩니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차이지만 그 일 퍼센트 미만의 표차는 하나님이 내려주신 축복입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가, 어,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되는 데에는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하는 태극기 부대의 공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재명 후보가 이겼으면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상황을 맞이할지는 상상조차 하기 싫습니다. 전 목사님께 삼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노할 일이 있으면 거친 말보다 자비로운 말로 표출하, 표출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감정을 내세우기 전에 지혜로운 말로 질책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죄짓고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보고도 오래 참고 그리스도를 희생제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정 욕하고 싶으시면 이 새끼들아 대신 이놈들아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여러모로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십오 개월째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세계 선도를 달렸던 반도체 배터리 등 각종 산업 핵심 기술의 경쟁에서 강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청소년을 포함한 마약 범죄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언제 어디서든 한국 전역은 물론 미국까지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북한을 곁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편임에도 국회의원들은 무능하기 짝이 없고 오히려 국민과 국익보다는 자신들의 사적 정치적 이익, 이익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그 몇몇 정치인이나 지도자들도 노력하고 있지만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혼자 열심히 뛰고 있지만 그 측근에는 윤, 윤 대통령을 조력할 유능하고 인격적인 지도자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오죽하면 전광훈 목사님 같은 목사가 나섰겠느냐, 이 세상을 변화, 변화시키기 위하여 하는 여론도 많습니다. 우리는 나라와 대통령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참여해야 합니다. 전 목사님이 주장하는 정치 이념, 정치계에 대한 요구, 그리고 펼치고자 하는 사업이 진정으로 세상의 변화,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확장, 국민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 일이 자신의 탐욕에서 비롯되지 않은 것임을 말과 행동으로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말씀하실 내용에 대해서는 미리 주제문과 키워드 같은 것을 중심으로 말씀 자료를 준비해 두실, 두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수시로 자신에 대한 세상의 평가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살펴보시면 정치 종교계의 진정하고 강건하며 유능한 멘토가, 어, 멘토이자 조력자가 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에, 저도 세 번, 어, 사랑제일교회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예배가 뜨겁소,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진정성이 있고 호응이 매우 좋았고 모두가 다 전광훈 그 목사님을 존경하는 것 같았습니다. 부디 전광훈 목사님과 사랑제일교회가 이 세상을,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시고 자유민주주의와 정의사회를 지키는 파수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부족한 저의 말씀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